주식 대신에 이제 실현이익을 모아가라.
음.
실현이익을 모아가다 보면 자연적으로 주식은 늘게 돼 있다. 작은 돈이라도 자꾸 이익을 실현해 버릇을 해라.
네. 자, 심리 관련은 또 어떤 것들이 좀 준비되어 있을까요?
예, 예. 아, 이 심리도 뭐, 어, 어떤 고수분들은 매매는 그 일부고 심리가 전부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심리가 굉장히 예, 중요한데, 이 아까 지금 이 그 개발 모델에서 보여드린 바와 같이 기계적인 매매가를 굉장히 중요시 했었어요.
네.
어, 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매매도 기계적으로 매매를 하느냐, 아니면 탄력적으로 매매하느냐, 아, 바꿔 말하면 원칙을 고수하느냐, 아니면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하느냐, 아, 이런 게 굉장히 그 중요한데, 사실은 그, 어, 이 원칙을 고수하는 게 주식 투자에서 굉장히 어렵잖아요.
네. 음. 네. 음. 네.
어, 근데 원칙을 고수했는데 어떤 경우 그 손실이 나는 경우도 있어요.
네.
어, 그런 경우는 그야말로 손실이 났지만 자기 자신을 칭찬해주고 그 자기 원칙을 끝까지 지켰기 때문에 이게 언젠가는 어, 그 화가 복이 돼서 돌아옵니다.
네.
근데 만약에 원칙을 안 지켰는데 이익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오히려 자기 자신을 질책을 해야 됩니다.
음.
어, 이게 비록 지금은 이익이 났지만 이게 독이 돼갖고 나중에 시간이 쌓이다 보면 이게 나를 망가뜨리고, 어, 깡통차게 만드는 거거든요.
네. 네.
어, 그래서 이 원칙을 준수하는 게 진짜 중요하고 상황에 맞게 왔다 갔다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제가 이게 주식을 한 십 년 하다 보니까 그 가장 심리가 흔들릴 때가 언제냐 이렇게 생각을 해보-, 해보니까 매수를 못할 때도 아니고 매도를 못할 때도 아니고요.
네. 네. 음.
또 이익을 못 낼 때도 아니고 손실이 크게 날 때도 아닙니다. 왔다 갔다, 어?
네.
이때는 이러고 저러, 저때는 저러고 뭐 자기 원칙을 자기가 망, 아, 망가뜨리는 거죠. 어, 훼손하면서 왔다 갔다, 어, 헤맬 때가 오히려 제일 심리가 무너지고 그 멘붕이 오더라.
네. 음.
어, 그때는 왜냐 그러면 앞길이 안 보이거든요.
네.
자기가 자기 자신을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네.
음, 그리고 앞으로 무슨 돌발로 상황이 생기면 거기에 또 맞게 자기 원칙을 훼손해야 되니까 진짜 불안한 거죠.
네.
어, 그래서 계속 하다 보면 원금이 줄고 그 손실을 보게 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진짜 컴퓨터가 할 일을 내가 대신한다 이런 생각으로 기계적인 매매를 해야 내 심리를 지킬 수 있다.
음. 네.
아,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매도제곱증이라고 그랬는데, 이게 이제 아까 제 모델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 나야지 이제 팔지 않습니까?
네.
근데 제가 한 일, 이 년 고생한 게 이때까지 못 기다리고 한 삼 퍼센트 내지 오 퍼센트만 나면 팔아버리는 거예요.
네. 음.
왜냐 그러면 세력들이 그냥 놔두지 않잖아요. 그 현란한 호가창을 움직이면서 이게 올라가다가 꺾일 것 같이 <laughs> 막 만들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십 퍼센트까지 못 기다리고 그 삼 퍼센트 내지 오 퍼센트에서 이익을 이게 그냥 오, 그, 그렇게 오래 기다려서 십 퍼센트 먹고 나와야 되는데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먹고 딱 나와서 팔고 나면 또 이게 날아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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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뭐 십 퍼센트 이상 날아가고 상용가도 가고, 어, 이러니까 또, 또 심리가 무너지고, 어, 그래가지고 그, 어, 한 일, 이 년을 그 어려움을 겪었는데 이런 어려움을 겪는 그, 그 지금 개미 투자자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네. 음. 네. 네.
어, 그, 그래서, 어, 이 매도저급증을 극복해, 어, 해야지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반대로 어떤 분이, 제 친한 분은 그 이익이 나도 못 파시는 분이 있어요.
어.
어? 그래갖고 그분 예를 들면 셀트리온을 이십오만 원에 샀는데 이게 최고점일 때는 무려 삼십, 그, 어, 팔만 원까지 올라가서 오십오 퍼센트나 남으셨어요.
네. 네.
근데 이거를 이익 실현을 못하고 또 뭐 이분이 나름대로 그 몇 년을 홀딩하고 있다 보니까 아, 가치 투자는 뭐 장기간 가는 거다.
음.
<laughs> 주식은 모아가야 된다. <laughs> 그렇게 뭐 팔고 사는 게 아니다. 이게 또 한동안 유행되지 않았습니까?
네.
어, 그래갖고 이분이 이제 들고 있었는데 지금 이제 셀트리온 주가가 뭐 십육만 원대 이렇게로 내려와 갖고 이 오십오 퍼센트까지 이익 났던 게 지금 무려 한 삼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까지 그냥 손해를 보고, 어, 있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네. 네.
어, 그래서 이 저기 매도 조급증도, 어, 나쁜 병이지만 이익을 실현 못하는 것도 어, 나쁜 병이다.
네.
그러니까는 적절한 때에 예, 그 이익을 실현해야 된다.
네.
저는 그래서, 어, 미실현 이익은 안개와 같은 거다. 어, <laughs> 언제 날아갈지 모르는 안개와 같은 거다.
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저는 그래서 요새 가끔 하는 말이 주식을 모아가지 말고 그 주식 대신에 실현이익을 모아가라.
네. 음.
실현이익을 모아가다 보면 자연적으로 주식은 늘게 돼 있다. 저 작은 돈이라도 자꾸 이익을 실현해 에, 버릇을 해라.
네. 음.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손절, 반대로 손절 조급증에 휘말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네.
그 제가 아시는 분, 아주 친한 분인데 삼 퍼센트 내, 원가에서 삼 퍼센트 내지 오 퍼센트만 떨어지면 잠을 못 자요. 이게 더 떨어질까 봐. 어. <laughs> 그런 분은 사실은 주식 투자하면 안 되는데, 예, 이게 뭐, 그 할 일을 못 하고 불안해서 그냥, 어, 하고 그러다가 이제 삼 퍼센트, 오 퍼센트에서 손절을 해버립니다.
네. 네. 네.
그러면 또 이 주식이 또 날아가죠. 그럼 더, 더 속상합니다.
음.
어? 그래갖고 이 손절 소급증에 극복 못해갖고 여기에 그, 어, 휘달리시는 분도 의외로, 어, 의외로 많으시더라고요.
네.
근데 이런 거는 제가 생각에는 성공 경험이 부족해서 그렇다.
음.
그래서 이걸 처음부터 좋은 종목을 사야 되고 좋은 종목을 사서 물려도 살아나올 수 있고 계속 이익을 실현해 보면 그 성공 경험이 있으면 이 손절 조급증을 그 이길 수가 있는데 그런 경험이 부족했기 때문에 더욱더 불안한 거다.
네. 네.
그래서 조금 더, 어, 그, 어, 연마를 해야 된다.
음.
아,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탐욕과 공포, 조국과 미련, 이게 다 이제 우리 주식 투자자 하는 사람들의 그, 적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게 제가 어, 아는 명언 중에 하나가 탐욕과 공포를 이기면 고수고요, 조급과 미련을 이기면 달인이다.
음.
아, <laughs> 그런 말이 있는데, 저는 이제 그 탐욕과 공포는 하도 열두 번 깡통을 쳐다보니까 이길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조급과 미련 중에서도 미련은 약간 이기는 것 같은데 조급은 진짜 못 이기겠더라고요.
음. 음.
아, 이건 조급은 음, 어떻게 그렇게 어, 조급한지, 이 조급이 모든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의 아마 적일 겁니다.
그쵸. 음.
어, 그래서 제 좌우명 중에 하나가 기다려라, 또 기다려라, 죽도록 기다려라. 아, 이게 제 좌우명 중에 하나인데, 이 기다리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예?
네. 음.
진짜 이 누가 그 주식 투자 최고의 성공 비책은 인내와 기다림이다. 아, 이런 말씀을 어떤 고수가 하시고 책도 쓰셨는데 실제로 그런 것 같습니다. 이 기다리는 것, 조급, 어, 이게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이겨야지 되는데, 이거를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제 생각에는 그 시야를 크고 멀리 길게 보는 수밖에 없다. 이 눈앞에 단기간에 이익, 단기간에 물린 거, 이런 것만 생각하다 보니까 조급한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익률도 한 달, 두 달 뭐 이런 거보다는 일 년, 이 년, 또 평생 이익률을 생각하고, 또 평생 내가 얼마를 벌 건가.
네. 네.
앞으로 백 세 시대니까 이 평생 내가 주식들을 어떻게 갖고 갈 건가를 생각을 하면은 이 조급증을 이길 수 있다.
음. 네.
당장 오늘 얼마 남고 내일 얼마 남고 오늘 저기 이익률이 몇 프로고 오늘 뭐 저기 평가손이 얼마나 하고 이런 거에 연연하다 보니까 조급할 수밖에 없죠.
음. 네.
저도 조급합니다.
네.
조급한 건 <laughs> 마찬가지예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이기느냐가 중요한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매도 후 추적 관찰 망각, 이것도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잊고 있는 건데요.
네.
우리가 어떤 종목을 A라는 종목을 사고 나면은 사고 나서 팔면 그 종목에 대해서 잊어버려요.
네.
이, 이 종목하고는 끝이다. 사실은 끝이죠. 그렇지만은 이거를 자기 그 관심 종목에 놓고 이 종목이 향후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계속 추적 관찰하면서 어, 봐야지 이 그 자기 실력이 는다.
네.
고수들도 다 보면 바둑 고수들도 끝나고 나면 복귀하지 않습니까?
네. 그쵸.
어, 복귀를 그분들은 또 하, 하나 한 번만 하는 게 아니에요.
네.
어, 뭐 여러 번 또 합니다. 어, 그래서 똑같은 실수를 안 하기 위해서.
음. 네.
어, 마찬가지로 주식도 매도 후에 내가 이 종목을 왜 샀고 왜 팔고 이게 향후 어떻게 움직이는지, 비록 단기 매매를 스윙을 하는 사람이지만 어, 그거를 계속해야 실력이 여기서 일취월장으로 어, 그 확 늘 수가 있다.
네. 네. 네.
이거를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실력이 많이 느느냐 빨리 느느냐 많이 느느냐 그 차이가 굉장히 결정이 된다.
음. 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도 옛날에 그랬습니다. 팔고 나면 끝.
네.
어, 뒤도 안 돌아보죠. 어, 근데 그러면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코로나 사태 등 대형 사고가 발생하면은 잔고를 축소하는 거.
네.
이것도 이제 왜냐 그러면은 그 제가 그 코로나 사태 때 무려 삼억 오천육백만 원 손절을 하고 삼월 십구일 날은 무려 하루에 이억 사천사백만 원을 손절했는데 그렇게 손절하게 된 큰 이유는 결국은 그 외관상으로는 신용을 많이 써서 그렇게 된 것도 있지만 가만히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코로나 사태 같은 큰 사고가 발생했으면 빨리 잔고를 축소해 갖고 리스크를 줄여야 되는데 그냥 멍청하게 가만히 있었던 거죠.
네. 그렇죠.
그냥 나아지겠지, 나아지겠지.
음.
예? 그러면서 그냥 그 이월 말부터 벌써 빨간불이 켜졌는데 그거를 아이고 뭐 돌아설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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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그냥 삼월 십구일 날 왕창 하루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팔 점 사사, 어, 코스피도 육 퍼센트 떨어져 갖고 그냥 하루에 무려 이억 사천만 원, 사백만 원을 손절했는데 그게 신용 사용보다도 잔고를 빨리 이, 줄였으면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데 그냥 멍청하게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요양만 바라다가, 한마디로 요양만 바라다가 그랬던 거죠.
네. 네. 음. 네.
그래서 그, 어, 요새는 그 저, 제가 아침에 가장 먼저 일어나서 하는 일 중에 하나가 뭐 대형 사고 안 터졌나.
음. 음.
어? <laughs> 그거부터 그리고 모든 뉴스의 판단 기준이 이게 대형 사고냐 아니냐.
네. 음.
그래서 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새 뭐 십이월부터 오미크론 뭐 이런 거가 나오고 뭐 그래갖고 이게 보통이 전파력이 높고 그런 거 아니라 갖고 코로나 사태 때 하도 혼이 나서 어 저는 이제 십이월, 일월, 이월 이때 지금까지도 굉장히 보수적으로 자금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럴 때는 뭐 조금 더 먹는 것보다 살아나는 게 중요하다.
음.
어?
음.
어, 코로나 때 교훈을 삼아서.
네.
어, 근데 그 여러분들도 이 대형 사고가 나면 빨리 잔고를 축소해야 되겠다. 이런 그 평소에 이미지 트레이닝이라도 하고 실제로 이런 게가 발생하면 빨리 리스크를 줄여야 되겠다.
네. 음.
아, 그, 이게 진짜 죽느냐 사느냐 하는 일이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요새 뭐 상장 폐지, 유상증자, 분식회계, 횡령, 오너 리스크 등 이런 동, 돌발 악재가 발생했을 경우 어떨 거냐. 이 상장 폐지는 그야말로 주식 투자자의 적이잖아요. 이 상장 폐지 당하면 원금마저 다 날아가는 어, 그런 일이고, 유상증자 하면은 또 주가가 반토막 나는 게 뭐 비일비재하고, 또 요새 뭐 횡령 그래갖고 그 오스템 임플란트 뭐 직원 하나가 뭐 이천이백억을 횡령했다고 그러는데 우량주 회사가 그런 일이 발생할 거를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그쵸. 많은 네. 네. 그쵸, 그쵸.
예, 거기다가 요새 또 뭐 오너 리스크라 그래갖고 뭐, 어, 카카오 또 카카오 뭐 삼형제들이 뭐 주식 스탁옵션 어, 막 그 행사하고 뭐 이래갖고 뭐 또 한동안 신문을 도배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리고 요새 뭐 저기 그 에이치디씨는 뭐 대형 사고가 또 건축 사고가 발생해갖고 그 주식 차트를 보면은 도저히 보기가 불쌍할 정도로 어 그렇게 폭락을 하고 어 그러는데, 이런 도, 돌발 악재가 발생했으면은 어떡할 건가, 아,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야 됩니다.
네. 네.
저는 손절을 아주 극소화하는 거잖아요. 세력이 나갈 때만 손절을 하죠. 그러니까는 실현이익이 차곡차곡 쌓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런 돌발 악재에 대비해서 내가 버는 것의 이십, 삼십 퍼센트는 항상 시장에 겨내야겠다, 아, 반납하겠다, 아, 이런 마음을 갖고 대처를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이게 이제 실력이 늘다 보면 어, 뭐 자기가 번 돈의 한 십 퍼센트 정도만 반납해도 어, 그냥 무사히 일 년 버틸 수 있다.
음. 네.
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유무선 인터넷망 사고 발생 시 대처 방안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네.
인터넷망이 암만 잘 돼 있어도 꼭 일 년에 한두 번씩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유선 인터넷이.
네.
그래가지고 이게 한번 고장이 나서 전화를 하면요, 한 삼, 사 일 있다가 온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뭐 쌈 싸우듯이 해야 빨라야 그 다음날 옵니다, 사람이.
네.
그러면 이게 또 아주 이상한 게 꼭 내가 사고 팔아야 될 때 고장이 나는 거예요. 어? <laughs> 그래갖고 아주 크게 당황을 하고, 작년 경우 같은 경우는 또 어떤 날은 유선도 안 되고 이, 이, 무선도 안 되던 날이 하루 있었죠.
네.
어? 그런 어, 사고가 발생했을 경우 어떻게 해야 되냐. 왜냐하면 이게 심리가 무너지거든요. 사야지 되는데 못 사고, 팔아야 되는데 못 사고, 실제로 못 팔면 사야 되는지 되는 거는 안 사면 그만인데 팔아야지 되는데 못 파는 거는 진짜 이게 큰 데미지거든요.
그쵸. 네.
어, 그래서 어, 이거를 그, 어, 좀 사전에 어떻게 할 건가. 요새 기술이 발달해 갖고 노트북하고 핸드폰하고 어, 그 연결을 해서 유선이 고장나는 경우 바로 연결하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네.
어, 그걸 제가 배워가지고 요새는 유선이 고장나더라도 어, 그 바로 연결해서 대처를 하고 있는데, 전에는 그걸 모르거나 그런 방법이 없을 때는 그 노트북을 들고 피씨방으로 <laughs> 뛰어갔습니다.
음. 네. 음.
어, 그래서 피씨방 되는 데를 찾아가지고 잭을 꽂아서 그때 이제 거래하고 어, 뭐 이랬던 경험이 많거든요.
네. 음. 네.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이 비상시를 대비해서 이 노트북하고 핸드폰하고 연결해서 어, 혹시 피씨를 쓰는, 쓰다가 유선이 꺼졌다.
네.
그럼 바로 어, 연결이 되니까 이 방법을 좀 아직 모르, 대부분 아시겠지만 아, 모르시는 분은 빨리 지금이라도 숙지하시면 어, 미연에 방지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자료 축적 기간은 아까 그 이익 모델을 돌리면 뭐 삼 개월, 육 개월 지나면 이제 통계가 쌓이기 시작하는데, 그 최소한 일 년 내지 삼 년 이상은 자료를 축적해야 그야말로 내가 믿고 할 수 있는 이익 모델이 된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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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전에는 사실 삼 년 미만은 좀 불안하다.
네.
아, 그래서 그 삼 년 이상 계속 같은 시스템으로 돌려서 승률과 이익이 나도록 해야 그 내 그 시스템이 이익 모델이 안전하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음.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재산 목록 일 호라고 그랬는데, 사실은 제가 이제 저한테 누가 당신 재산 목록 일 호가 뭐냐 이렇게 보면, 저는 돈이나 뭐 이런 거보다는 사실은 열두 번 깡통찬 경험하고 어, 그야말로 오만 건 이상 거래에서 어, 해서 축적된 데이터와 통계가 나의 재산 한 목록 일 호다.
네. 네. 음. 네.
이거를 기준으로 내가 돈을 벌고 있다. 아, 그래서 결과적으로 나는 또 어, 망해도 그거가 있기 때문에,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재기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재산 목록 일 호로 그걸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중요한 게 아까 그 이익 모델 한편에 왼쪽 아래에 보면 어, 감각이라고 써놨는데 거기에 그 진짜 이 하다 보면 어느 정도 하다 보면 동물적 느낌 감이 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속된 말로 저기 그 이렇게 신을 믿고 계시는 분들이 아, 그분이 오셨다. <laughs> 뭐 그런 말 쓰시지 않습니까?
음. 네. 네.
어, 마찬가지로 이것도 뭐 하다 보면 그 애매한 경우에 결국은 의사결정을 자기의 동물적 느낌감 촉으로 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어, 어, 그래서 이 동물적 느낌감 촉이 왜 왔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오만 건 이상의 실거래와 아울러 이 동물적 느낌감 촉을 가지고 어, 지금 어, 돈을 벌고 있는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제 열심히 하시다 보면 이게 오거든요.
네.
근데 이게 오는 게 어떤 분은 어떤 날 하루에 확 오는 사람도 있고 어떤 분은 천천히 차곡차곡 쌓이는 분이 있습니다.
네.
근데 저는 천천히 차곡차곡 쌓인 그런 케이스라고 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최적화가 이게 끝이냐, 그럼 그렇지 않다. 끊임없이.
네.
제가 그동안 그 모델을 나름대로 돌, 생각을 해보니까, 역산을 해보니까 크게는 모델을 열두 번 수정을 했고 작게는 응?
네.
엄청나게 많이 수정을 했다.
네.
그리고 지금도 계속 어, 수정 보완 중이다.
네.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굉장히 그 좀 끊임없이 최적화를 해가야 되고, 또 이제 요새 폭락장이 오고 그러는데 그렇죠.
음.
이제 보면 시장 상황에 주식 투자자는 모두 다 시장 상황에 예민하잖아요. 어, 근데 이제 마음을 그 시장이 많이 주면 많이 먹고 적게 주면 적게 먹고 어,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
네.
그 시장에, 모든 시장의 상황, 상황에 통하는 완벽한 기법은 없다.
음.
어? 그 세상에 이런 완벽한 기법은 신도 못 만들 것 같아요.
그쵸.
어, 그래서 어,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장사를 이기는 장사는 없거든요.
네.
어, 그래서 어, 장이 안 좋을 때는 마음을 비워야 되고, 네. 그리고 하락장에서는 큰 편차를 인정해야 마음이 편하다.
네.
어? 왜냐하면 저만 해도 작년 상반기에는 무려 수익률이 백십 퍼센트 정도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나왔더라고요. 근데 하반기에는 수익률이 삼, 사십 퍼센트밖에 안 나왔어요.
음.
그러니까는 어, 이거를 인정 안 하면 음, 그 잘 나갈 때 생각하면 불편해서 못 살죠.
네. 음.
어, 근데 이거를 인정해야 어, 마음이 편하고, 또 이렇게 어려운 시기가 있으면 주식시장은 반드시 보답을 한다.
네. 음.
아, 살아남은 자들은 반드시 이 주식시장이 턴하면 초과 이익을 누릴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그 중세시대 때 그 흑사병이 유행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 흑사병 유행할 때 그 인구의 삼분의 일 이상 반이 거의 죽었잖아요. 근데 그, 그때에도 살아남은 사람들은 부귀영화를 다 누렸다. 세상에 물자는 풍부한데 사람 반이 죽었어.
네. 음.
그러면 그 물자 다 남은 사람들이 나눠 먹고 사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부귀영화를 누리죠. 주식시장도 마찬가지로 어, 이번 일월, 이월 달에 이런 폭락장이 왔지만 여기서 죽으면 끝입니다.
음. 네.
어, 죽고 던지고 손실을 보고 나는 이게 이천 깨질지 모르니까 어, 손실을 실현하고 이런 사람들은 끝입니다.
네.
여기서 버티고 어? 참아낸 사람들은 반드시 주식시장은 그 살아서 돌아오거든요.
네.
그 제가 열두 번 깡통 찰 때마다 이번에는 진짜 주식시장이 회생할 기미가 전혀 안 보인다.
음.
이렇게 느끼고 이제 나는 갈 곳이 마포대교밖에 없다.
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도 시간이 지나면 또 주식시장이 살아서 돌아오고 돌아오고 열두 번이나 그랬거든요.
네. 네. 네.
어, 그래도 이번에도 비록 일월, 일월, 이월에 어려운 장이지만 여러분들이 잘 버티고 하면은 틀림없이 예, 여러분들한테 주식시장은 반드시 산자한테 초과 이익을 줍니다.
네. 음.
그러니까는 제 경험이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는 그렇게 생각해야 이 어려운 상황을 버틸 수 있다. 너무 시장에 연연하지 말아라.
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러면서 연평균 수익률, 평생 이익률을 생각해라.
네.
너무 저기 이렇게 한 달, 두 달 뭐 이런 오늘 내일 이런 거 생각하지 말아라.
음. 그쵸.
이렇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제 주식시장 이제 삼 대 신념을 채워야 되겠다.
네.
그 심리를 다주기 위해서는.
네.
근데 이제 삼 대 신념이라는 게 뭐냐 그러면 제가 열두 번 깡통 쳐다 보니까 그 믿는 신념이 세 개가 생겼습니다.
네. 음.
그게 뭐냐 그러면 첫 번째가 주식시장은 영원하며 반드시 초과 상승한다.
네. 네.
어? 우리가 주식시장이 사백 년 전에 네덜란드에서 생겼지만 그 와중에 뭐 이 차 세계대전도 있고 세계대공황도 있었고 얼마나 많은 위기가 있었어요.
네. 네.
짧게는 뭐 금융위기도 있었고 뭐 아이엠에프도 있었고 코로나 사태도 있었는데 다 우리가 극복하고 결국은 장기적으로 보면 주가가 이렇게 우상향으로 가지 않습니까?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워런 버핏도 백 년 후에는 다우지수가 백만 포인트가 안 되는데, 그래서 주식시장은 영원하며 그 반드시 추가 상승한다라는 믿음이 있어야 이런 일, 이월 같은 폭락장이 와도 우리가 든든하게 버틸 수 있고, 또 두 번째가 제가 열두 번 경험, 경험을 해보니까, 깡통차고 경험해보니까 살아만 있으면 반드시 기회는 온다.
음. 네. 네.
어?
네.
주식시장은 던져서 손실을 보면 그걸로 끝이다.
음.
어? 살아만 있으면 반드시 기회는 오니까 어, 버티자.
네. 네.
아, 이래야 되고, 세 번째가 이제 최근에 세력주 위주를 하고 그 세력이 큰 돈을 넣은 어, 주식을 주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자신감이 붙어갖고 내가 산 주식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은 살아서 돌아왔고 음.
네.
반드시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다. 어, 이런 이제 믿음이 생겼죠.
네.
어, 그래서 그런 믿음을 아주 체화를 해가지고 어, 이렇게 있어야 우리가 이 험난한 주식시장을 버틸 수가 있죠.
네. 음.
이런 일월달 폭락장 같은 게 와도 어, 꿋꿋하게 버틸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도 이런 그 나름대로의 그 주식, 예, 신념을 만들어서 갖고 계시길 바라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성공 경험을 축적하는 게 아주 중요하죠. 아까 그, 어, 손절 조급증도 결국 성공 경험이 없어서 어, 그렇다는 건데, 이 고기도 먹어본 놈이 예, 먹는다.
네. 네.
이익도 내본 놈이 낸다. 주식시장에서 돈도 벌어본 놈이 번다.
네.
성공 경험이 없으니까 자꾸 이리저리 휘둘리는 거거든요. 어, 저처럼 예를 들어서 열 개 종목으로 하고 네 번에 나눠서 사고 사십 번 나눠서 이렇게 했는데 하나씩 건 by 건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이익이 쌓인다. 기다리면 돌아온다.
네.
이런 성공 경험이 쌓이니까 기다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기다리는 것도 그냥 아무나 기다릴 수가, 무작정 기다린다고 기다릴 수가 없어지는 게 아니죠. 어느 정도 내가 이게 돌아올 수 있다는 확률을, 성-, 어, 확신을 가져야 기다릴 수가 있는 거니까, 아, 이 성공 경험을 축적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아까 그 표에서 말씀드린 그런 이익 모델을 완성을 하면 결국은 이익 모델을 만들게 되면 생활이 그 수렵 생활에서 농경 생활로 바뀌더라.
음.
아, 이렇게 된다. 이게 수렵 생활은 뭐냐 그러면 그 우리가 수-, 옛날에 선사시대 때 수렵 생활을 하면 산에 곰도 잡으러 가야 되고 늑대도 <laughs> 잡으러 가야 되고 멧돼지도 잡으러 가야 우리가 먹고 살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제 기술이 발달해서 농경 생활하면 앞에 논도 어?
음.
있고 밭도 있고 그러다 보면 논 몇 마지기 이렇게 하면 쌀이 일 년에 몇 가마 나오고 어, 저 배추도 심고 고구마도 심고 토마토도 심고 이래서 농작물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어, 물론, 어, 이것도 기복이 있지만 그 안정된 수익을 얻을 수 있잖아요.
네.
그 농경 생활을 하다, 어, 하게 되면 이익 모델을 만들면 이런 수렵 생활이 아니고 농경 생활로 되면서 돈을 버는 게 아니고 그때부터는 돈이 저절로 벌리게 돼 있는 거다.
네. 음. 네.
농사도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농사가 되지 않습니까?
네.
자기의 수고만 조금 하면은. 근데 수렵 생활은 아, 곰 잡으러 갔다가 잘못했다가 곰에 잡힐 수, 잡혀 먹을 수도 있죠.
음, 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어, 그거를 잘 생각을 해야 되고, 그래서 이런 이익 모델이 완성이 되면 주식시장을 쫓아다니는 게 아니고 주식시장을 내 모델로 끌어와서 적용을 하는 거다. 이게 아주 중요한 개념인데요.
네.
왜냐하면 주식시장을 쫓아다닌다는 건 뭐냐 그러면 정보나 기타 리딩방 얘기 듣고 전문가 얘기 듣고, 아, 요새 메타버스가 유행이다, 엔에프티가 유행이다, 뭐 자율주행이 어떻다, 뭐 이차 전지가 어떻다, 게임 엔터가 뭐 어떻다 그러면서 이거저거 쫓아다니는 거예요.
네. 음. 네.
근데 그러지 않고 자기 이익 모델이 있으면 자기 앞마당에 이 이익 모델을 돌리면서 주식시장을 내 모델로 끌고 와서 내가 필요한 종목만 사고 어, 팔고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거저거 쫓아다닐 수 필요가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저가에서 turnaround 되는 그 장대 양봉이 발생한 세력이 큰 돈을 넣은 종목만 그냥 그 이천이백 개 종목에서 어, 끌고 와서 내 모델에서 돌리면 어, 그야말로 이익은 저절로 난다.
네. 네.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익 모델이 완성되면 지옥에서 천당으로 바뀌고 주식시장이 현금 자동 인출기로 어, 되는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이 죽음의 계곡을 마지막으로 죽음의 계곡을 넘어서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죽음의 계곡이라는 게 이제 제가 왜 이런 말을 펴냐 그러면, 제가 이제 열두 번 깡통 쳐다보면 그러니까 아, 요번 고비만 넘겨서 주식시장이 앞으로 한 서너 달만 요, 요 페이스대로 가면 내가 완전히 선순환으로 돌아갈 수 있겠다.
네. 네. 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는데 또 위기가 와서 주저앉고 주저앉고 어, 원위치되고 뭐 까먹고 이랬는데, 이게 제 생각에 이익이 쌓여서 원금의 두 배가 되면 이 죽음의 계곡을 넘어서, 예를 들어서 내가 이억을, 일억을 투자했는데 자기가 막 이렇게 노력을 하고 공부하고 실전 매매해서 이억이 됐어.
음. 네.
그러면 이억이 됐으면 요새와 같은 폭락장이 와서 손해를 봤다고 해도 자기 원금보다 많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럼 마음이 좀 느긋해지죠. 여유가 생기죠.
네.
어? 그때부터는 이제 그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 어, 자기가 평화롭게 주식 투자 생활을 할 수가 있죠.
음. 네.
그리고 혹시 망한다고 한들 자기 실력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원금을 두 배로 늘린 실력, 그거는 그 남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뺏겨도 실력은 남는다.
네.
그래서 이 실력을 가지고 얼마든지 재기를 할 수가 있다.
음.
그래서 이 주식, 죽음의 계곡을 모든 투자자들이 빨리 넘어야 된다.
네.
빨리 넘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열심히 그 공부하고 연구하고 실전 투자를 거듭해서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그래서 여지껏 그 여러 파트로 나눠서 우리가 이렇게 살펴를 봤는데, 결국 제가 아까도 <laughs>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얘기하는 당신은 처음부터 이런 거 생각하고 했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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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야말로 저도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런 거 한 번도 생각 안 하고 그냥 좌충우돌하고 그 헤매고 그러다가 이제 정신 차리고 보니까 아, 이게 주식 투자 하기 전에 이런 것들 좀 생각하고 했으면 훨씬 시행착오를 줄이고 피 같은 돈 덜 빼앗기고 시간도 세이브하고 노력도 세이브할 수 있겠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음. 그렇죠. 네. 음. 네. 음.
그래서 어, 만약에 지금이라도 여러분들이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이 제 얘기를 듣고 나는 이런 거를 하고 있는지 생각이라도 해보고 했는지 한번 자성해 보시기 바라고, 안, 만약에 안 하고 있다 그러면 어, 여기 이제 그 유튜브 영상에 여러 가지 이, 이, 그걸 제가 일부러 참고하시라고 이 피디피를 만들어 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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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걸 다 한 번씩 체크해 보시면서 어, 나는 뭘 하고 있는지, 만약에 내가 잘못됐다면 어떻게 고쳐야 되는지 이런 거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앞으로 많은 돈과 시간과 그 <laughs> 노력을 세이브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저자님이 지금까지 목차에 이제 파트 원부터 이제 파트 파이브까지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뭐 사실 오늘 이야기한 것들이 어떤 뭐 정답이라든가 이렇게 한다 말씀해 주신 건 없지만, 이 안에서 어쨌든 자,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네. 그렇죠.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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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뭐가 정답은 없습니다.
네. 네.
정답은 결국 승률과 이익률을 얼마나 높이느냐.
그렇죠.
아, 그게 정답입니다. 그래서.
네. 오늘 만남의 손님은 김정수 저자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 소중한 시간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김 작가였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네.